안녕하세요. 객주아재입니다. 오늘은 그 5년간의 그 봉담 읍내 아파트 거래 현황을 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될 건가 한번 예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는 2018년도 1월부터 시작했어요. 2023년도 5월 말까지 데이터, 부동산 실거래가로 된 데이터, 거래 건수 및 거래 금액을 가지고 어떻게 좀 진행이 되고 있는지, 앞으로는 어떻게 될 확률이 높은지에 대한 제 개인적인 의향을 담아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보시는 분과 의견이 다르더라도요, 제 개인적인 의견인 만큼 그냥 부담 없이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봉담읍 내에 있는 아파트 매매 평균 거래가하고요, 총 거래량을 한번 그래프가 되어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 1월부터 해서 2023년도 5월 저번 달 말까지 부동산 실거래가로 된 데이터를 가지고 그래프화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빨간 선은 연별로 끊어 놓은 겁니다. 그 2022년도 데이터가 되겠고요. 여기는 2021년도, 2020년도 그 전 데이터가 되겠고요. 2023년도 1월부터 현재 5월까지 데이터는 여기에 있겠습니다. 이렇게 1, 2, 3, 4, 5가 지금 현재 여기가 되겠습니다. 1월부터 이렇게 데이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데이터를 보면요, 거래량이 좀 늘어났던 건 2000년도 뭐 다 아시는 대로 2020년도부터 이렇게 쭉 이렇게 늘어났다는 걸 알 수 있겠고요. 이 시발점 됐던 거를 거래량을 보면 352건이 거래량이 아주 폭발적으로 터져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그 전에 나왔던 거는 보통 50에서 한 75, 80 내 쪽으로 거래량이, 매매 거래량이 꾸준히 나왔는데요. 갑자기 80 몇, 그 다음에 100을 넘어더니 120, 160, 그 다음에 350까지는 뭐 4배 이상이 뛰는 이런 변동이 있었는데, 실제로 금액에 대한 거는 그렇게 많이 올라간 건 아니었습니다. 평균적으로 금액을 이렇게 보면 뭐 올라간 데 일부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막 폭등해서 올라간 것은 아니고, 데이터를 보면 꾸준하게 조금씩 조금씩 거래량이 인기를 끌고 그 다음에 사겠다는 의욕들이 계속 부에 붙으면서 한동안 거래량은 떨어졌지만 금액은 꾸준히 이렇게 올라갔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서 2021년도가 되면서 급하게 막 상승을 쳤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지만 어느 정도 가다가 중간 넘어가면서 실적으로 거래량은 이렇게 줄었거든요. 그렇지만 일부분 이렇게 샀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프상으로 보이죠? 그때 당시 평균가가 4억 8천대로 굉장히 상승을 찍을 때 밑에 보면 거래량은 지금 사실 그 전에 300개에 비해 뭐 10분의 1 가까이 떨어지고 있는 단계였고, 딴 거에 비해도 많이 떨어지고 있었는데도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이 데이터를 보면서도 실질적으로 샀다는 거죠. 꼭지점을 찍었습니다. 이렇게 한번 불이 붙으니까 뭐 이렇게 온 거죠. 물론 한두 장 정도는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거래하고 부동산 거래 신고하고 그 데이터가 들어오는 데는 약간 시간이 걸릴 수가 있으니까 그렇긴 하지만, 거래가 꾸준하게 있으면서 금액이 막 폭등하는 걸 이렇게 알 수가 있었는데 그걸 또 보고 들어왔다는 거죠. 그 이후로부터 어느 정도 떨어지고 난 다음부터는 금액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이 주면서 이렇게 쭉쭉쭉 하향선을 타고 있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그랬다가 2023년도 1월 달에 국토에서 부동산 활성화 정책으로 좀 일부분 규제, 전매라든지 대출에 관한 규제도 약간 풀어줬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젊은 분들, 생애 최초 이런 분들이 그 낮은 금리로 대출을 통해서 집을 매수할 수 있는, 집을 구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죠. 그러면서 거래량이 조금 늘어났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뭐 폭등적으로 늘어난 것은 아니고요. 조금 늘어나다가 아무래도 수요는 한계가 있죠. 투자자가 붙지 않으면 직접 끌어올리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투자자는 어느 정도 금액까지만 하죠. 그걸 계속 따라가면서 사지는 못합니다. 투자자는 약간 다르죠. 투자자는 올라가도 더 이상 게만 있다고 하면 높아도 삽니다. 왜? 그 다음 게 있으니까. 그렇지만 실수요자는 그 금액에서 어느 정도 멈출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최근에는 실수요자가 움직인다고 보면 계속 올라가는 데는 좀 무리가 있다. 그래프상으로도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1월 달부터 해서 2월 달 되면서 이렇게 좀 올라갔던 걸 알고 있고, 좀 약간 주춤하다 또 좀 올라갔죠. 그러다가 좀 다시 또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마 오르막 내리락 하면서 이렇게 좀 하향으로 좀 약간 더 내려가지 않을까, 제 개인적으로는. 실질적으로 거래됐던 개수를 봐도 그전에는 뭐 10개, 뭐 14개가 있다가 좀 올라갔죠. 30건 이상으로 거래가 됐습니다. 그렇지만 실질적으로는 봉담읍은 한 50개 정도가 평균적으로 보면 50개 이상이 돼야 평균적인 거래량인데 올라가지 못하고 33, 35대에서 지금 그냥 보합적으로 현재 가고 있는데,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그 전세 금액에 영향을 받아서 이게 좀 매매가가 쳐 올리기에는 조금 부담스럽지 않을까, 제 나름대로는 아무래도 밑에 쪽으로 갈 확률이 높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거래량에 따른 금액, 매매에 대한 금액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전세 금액에 대한 걸 설명을 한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래프상으로 보면요, 현재 거래가 되고 있는 이 물건들은 보면 이제 전세가 보통 2년 텀으로 움직인다고 보면 23년도니까 22, 21년도, 그렇죠? 요게 1년과 2년이니까 요때 물건이 되겠습니다. 요때 당시 있던 물건, 현재 요 물건이 여기서 거래가 되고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물론 조금 더 늦어질 수는 있겠지만 요 정도 거래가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게 나오는 물건이 요 정도에서 지금 현재 올라가면서 거래가 되고 있는 이 물건들이 현재 나오고 있는데요. 그 다음에도 계속 전세가는 상당히 위에 있었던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들이 또 계속 나와야 되는 입장이거든요. 현재 나와 있는 양이 다 일부분 소화는 됐지만 이렇게 물건이 많이 소화된 것은 아니죠. 한동안 없다가 많은 양이 된 게 아니고요. 그에 비해서 뒤에 전세가가 높게 들어갔던 분들이 계속 만기가 되면서 새로 나와야 될 물량이 새로 나와야 될 물량.
현재 그래프를 보면요. 현재 나와 있는 물량은 2년 전에 이제 전세 계약했던 분들이 이제 만기가 돼서 나온다고 보고, 물론 이제 4년 돼서 나오는 분도 있겠지만요. 그 데이터로 보면 요때 있던 분들이 이제 현재 이렇게 나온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때 당시 금액이, 전세 금액이 좀 막 쳐 올릴 때, 올리고 좀 올랐을 때, 그때 물량들이 현재 나오고 있어서 현재 비해서는 상당히 낮아 있잖아요. 그때 비해서. 그래서 집주인분들이 상당히 지금 전세 빼느라고 좀 애를 좀 먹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지금도 아직도 많은 전세 물량, 높은 금액 들었던 분들이 나올 물량이 있다는 거죠. 그에 비해서 전세가는 현재 굉장히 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거든요. 요것들이 아마 매매라든지 이런 전세 가격에 영향을 줄 것 같고요. 뿐만 아니라 봉담 2지구에 지금 현재 약 9,000세대 정도가 아파트 입주를 지금 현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앞에 말씀드렸던 대로 중흥S클래스 더 센트럴, 그다음 에듀파크가 약 1,900세대가 올 8월 달에 현재 입주를 앞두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듀시티, 에듀포레가 약 한 1,500세대도 되거든요. 거기는 24평과 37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세대가 내년 1월 달에 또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뿐만이 아니죠. 작년에 입주했던 중흥 6월부터 8월까지 입주를 했는데 내년 6월에서 7월이 되면 또 만기 2년째가 돼서 또 물량이 또 한번 일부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또 끝난 것도 아닙니다. 그 다음에 내리지구 약 8월 달에 약 4,000세대 정도가 또 이 주변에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따지게 되면요. 이 봉담읍에만 따져도 약 9,000세대가 지금 현재 세대수가 있다는 겁니다. 봉담읍은요, 그렇게 인구가 많은 도시는 아닙니다. 여기가 전체적으로 다 따져서 한 4만, 4만 5천 정도, 이 정도 되는 세대인데 지금 거기에 비해서 5분의 1 정도 되는 양이 1, 2년 사이에 그냥 집중적으로 입주를 앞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만큼 전세가는 크게 올라가기에는 약간 부담스럽다. 지금 현재로는. 한동안 공급이 없었고 새 아파트가 없다 보니까는 작년까지만 해도 인기가 그래도 좀 있었겠지만 지금은 공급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 보시고 혹시 전세나 월세 찾으시는 분은 좋은 기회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에 비해서 현재 전세나 월세를 내놓으시는 분이라면 남들보다는 조금 낮게 해서 빨리 뺄 수 있는 기회를 가지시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공급량이 늘어나면 가격은 떨어지는 게 순리겠죠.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요. 참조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음에 더 좋은 자료를 가지고 또 추가적인 설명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